이어서 외환시장을 보겠습니다. 오늘 환율은 사흘 만에 반등하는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신경제연구소 최종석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상승권으로 출발이 됐습니다. 현재 상황 또 오늘 시장 전망 짚어주시죠.
네, 환율이 3거래일 만에 상승 출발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3원 70전 오른 1,086원 30전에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고용지표의 호조와 연준 베이지북의 긍정적인 경제진단 등을 통해 미국 경제가 완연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음이 확인됨에 따라 글로벌 달러 강세가 나타나면서 원달러 환율은 상승 압력을 받으며 현재 1,080원대 중반 부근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외시장에서도 원달러 선물 환율은 상승했는데요. 뉴욕 외환시장에서 NDF 원달러 선물 환율은 전일 국내 시장 현물환 종가 대비 4원 상승했고 달러 인덱스 역시 0.48% 상승했습니다. 지난 2월 미국의 민간 부문 고용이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는 증가를 보여 고용시장의 개선이 지속되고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이는 주말 발표될 비농업 부문의 고용 결과 역시 긍정적일 것이라는 전망을 밝게 했는데요. 미 연준은 베이지북을 통해 미국의 거시경제가 확장 기조를 지속하고 있다는 낙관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미국 경제가 완연한 회복세를 보임에 따라 달러화가 주요 통화 대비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달러엔 환율은 93엔대 초반에서 94엔대로 레벨을 높였고 유로 달러 환율은 1.30달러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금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1,080원대 중후반으로 레벨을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일의 환율 하락으로 1,080원대 초반에서 저점 인식이 형성됨에 따라 시장 주체들은 달러화의 추격 매도에 부담을 느끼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미 경제의 회복세 지속이 글로벌 달러 강세로 이어지면서 원달러 환율의 상승 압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93엔대에서 지지를 받던 달러엔 환율이 94엔대로 레벨을 높인 점은 달러화 강세 면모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만 일본은행과 유럽중앙은행의 통화정책 회의를 앞두고 추가 양적 완화 실시 여부에 주목하며 시장 주체들의 관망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 국내 증시에서 순매수를 지속하고 있는 외국인 자금과 네고 물량의 유입 등이 원달러 환율의 상단을 제한하는 요인이 될 전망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글로벌 달러 강세를 반영해 전반적인 상승 흐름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금일 환율의 예상거래 범위는 1,082원에서 1,088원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율 오르고는 있지만 1,090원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낮다라는 그 시각이네요. 오늘 일본은행의 통화정책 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영란은행, 영국, 그리고 또 바로 ECB의 통화정책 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연이은 이렇게 각국 중앙은행들의 통화정책 회의로 관망세가 오늘 시장에서 좀 강하게 나타날 것이란 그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네요. 대신경제연구소 최종석 연구원이었습니다.